국민 요리 연구가 이혜정이 요리 대신 빠져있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김용빈입니다. 요리보다 김용빈 이야기를 더 많이 한다는 충격적인 고백까지 나왔습니다. 심지어 헤어스타일까지 김용빈을 따라 바꿨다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이혜정은 요리 프로그램에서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요리 연구가입니다. 수많은 요리 레시피를 개발하고 요리의 맛을 전하는 일이 그녀의 전문 분야입니다. 그런 그녀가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을 소개할 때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자신을 사랑빈이라고 소개한 것입니다. 사랑빈은 김용빈을 사랑하는 팬을 뜻하는 말입니다. 요리 전문가가 자신을 가수의 팬이라고 소개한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혜정의 딸이 엄마에 대해 폭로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혜정의 딸이 폭로한 내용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엄마는 요리보다 김용빈 이야기를 더 많이 한다고 말했습니다. 요리 연구가인 엄마가 요리 이야기보다 가수 이야기를 더 많이 한다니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집에서도 김용빈 노래만 틀어놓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딸의 폭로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김용빈에게 사인을 받은 날 하루 종일 들고 다녔다고 합니다. 사인을 받은 기쁨이 얼마나 컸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사인을 보물처럼 여기며 하루 종일 손에서 놓지 않았다니 정말 대단한 팬심입니다. 심지어 밤에 잠들 때도 사인을 베개 옆에 두고 잤다고 합니다. 사인을 받은 과정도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이혜정은 김용빈의 공연장을 찾아갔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출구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김용빈이 나타났을 때 이혜정은 정말 떨렸다고 합니다. 평소 존경하던 가수를 직접 만난 것입니다. 김용빈은 이혜정을 알아보고 반갑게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흔쾌히 사인을 해주었습니다. 그 순간 이혜정은 정말 행복했다고 합니다. 꿈에서나 가능할 것 같던 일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인이 더욱 소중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혜정이 헤어스타일까지 김용빈 스타일로 바꿨다는 것입니다. 팬심이 헤어스타일에까지 영향을 준 것입니다. 얼마나 김용빈을 좋아하면 이런 일까지 벌어질까요? 이혜정은 미용실에 가서 김용빈 사진을 보여주며 똑같이 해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미용사도 처음에는 당황했다고 합니다. 요리 연구가가 갑자기 트로트 가수 헤어스타일을 요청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혜정의 진심 어린 부탁에 결국 응해주었습니다.
헤어스타일을 바꾼 후 이혜정은 정말 만족해했다고 합니다. 거울을 보며 계속 웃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혜정은 김용빈을 좋아하는 이유도 자세히 밝혔습니다. 노래가 너무 섬세해서 하루 종일 들어도 안 질린다고 했습니다. 김용빈의 섬세한 감성이 이혜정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은 것입니다. 하루 종일 들어도 질리지 않는다는 것은 정말 특별한 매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혜정이 김용빈의 노래를 처음 들은 순간도 특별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우연히 김용빈의 무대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이혜정은 완전히 빠져버렸다고 합니다. 김용빈의 목소리에 담긴 진심이 마음에 와닿았던 것입니다. 그 이후로 이혜정은 김용빈의 모든 노래를 찾아 들었습니다. 요리를 할 때도 김용빈 노래를 틀어놓고 했습니다. 김용빈의 노래를 들으면 요리가 더 맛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음악이 요리에도 좋은 영향을 준 것입니다. 김용빈의 노래에는 정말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듣는 사람의 마음을 깊숙이 파고드는 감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혜정처럼 많은 사람들이 김용빈의 노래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특히 김용빈의 섬세한 표현력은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립니다. 김용빈이 노래할 때 보여주는 진정성도 이혜정을 감동시켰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더욱 진심이 느껴졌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이혜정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이혜정은 김용빈의 콘서트에도 다녀왔습니다. 김용빈의 무대를 지켜봤습니다. 콘서트장에서 직접 듣는 김용빈의 목소리는 더욱 감동적이었다고 합니다. 라이브로 듣는 김용빈의 노래는 정말 특별했습니다. 콘서트에서 김용빈과 눈이 마주친 순간도 있었습니다. 이혜정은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김용빈이 자신을 향해 미소를 지어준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 순간 이혜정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혜정의 팬심은 단순한 좋아함을 넘어섰습니다. 김용빈의 모든 활동을 관심있게 지켜봤습니다. 김용빈이 나오는 프로그램은 절대 놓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재방송까지 챙겨봤다고 합니다. 김용빈의 인터뷰 기사도 모두 스크랩했습니다. 김용빈에 대한 모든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마치 연구하듯이 김용빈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대단한 팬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를 들은 김용빈의 반응이 더욱 감동적이었습니다. 김용빈은 이혜정에게 직접 인사를 건넸습니다. 식사 한번 하자는 따뜻한 말을 전한 것입니다. 팬을 향한 김용빈의 진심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김용빈이 이런 제안을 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혜정의 진심 어린 팬심이 김용빈에게도 전해졌던 것입니다. 단순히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진정으로 응원하는 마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김용빈도 특별한 관심을 보인 것입니다. 이혜정은 그날을 꿈속을 걷는 기분이었다고 표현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로부터 직접 식사 제안을 받았으니 얼마나 기뻤을까요? 마치 꿈 같은 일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진정한 팬심이 가져다준 기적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이혜정은 그 순간을 자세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김용빈이 어떤 표정으로 말했는지, 어떤 톤으로 이야기했는지 모든 것을 기억했습니다. 그만큼 그 순간이 소중했던 것입니다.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입니다. 김용빈은 팬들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수입니다. 이혜정처럼 진심으로 자신을 좋아하는 팬들에게 늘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마음으로 팬들을 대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김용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김용빈의 팬들을 향한 마음은 특별합니다. 콘서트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팬들의 응원 덕분에 자신이 있다는 것을 항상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팬들에게 더욱 진심으로 다가가려고 노력합니다. 이혜정의 팬심은 정말 순수하고 진실합니다. 자신의 전문 분야인 요리보다 김용빈에 대한 이야기를 더 많이 할 정도니까요. 이런 진심 어린 마음이 김용빈에게도 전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김용빈도 이혜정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인 것입니다. 팬과 가수 사이에 아름다운 인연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혜정의 순수한 팬심과 김용빈의 따뜻한 마음이 만나 특별한 이야기가 탄생했습니다. 이런 따뜻한 만남이 있기에 김용빈이 더욱 사랑받는 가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요리 연구가 이혜정이 김용빈에게 빠진 이유를 이제 알 것 같습니다. 김용빈의 섬세한 노래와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이 이혜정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은 것입니다. 여러분도 김용빈의 노래를 들어보시면 이혜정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진정한 팬심이 가져다준 아름다운 만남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가수의 노래를 하루 종일 들어도 질리지 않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 많은 연예계 비하인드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